형제 자매 동기 이생 형의 재견 불감노원. 형제와 자매는 기운을 같이하며 태어났고 형은 우애하고 아우는 공경하며 감히 성내거나 원망하지 말아야 한다라는 뜻입니다.
형유과실 하기이간 제유과오 이성이훈. 형에게 잘못이 있다면 더 이상 잘못하지 않도록 부드러운 소리로 깨우쳐 주라는 뜻이고, 아우에게 허물과 그릇됨이 있다면 화한 소리로서 가르쳐 주라는 뜻입니다.
형제 유악 은이 불량 자매 유재 민이 사고. 형제에게 악함이 있으면 숨기고서 드러내지 말라. 자매 중에 병을 앓는 사람이 있으면 불쌍히 여겨서 도움이 될 것을 생각하여야 한다.
골류수분 분생일기 형체수의 소수일열. 뼈와 살이 비록 나누어져 있으나 본래 한 기운으로 태어났고 몸의 모양이 비록 다르나 본래 한 피를 받았느니라 라는 뜻입니다.